또 하나 just do it 이라는 말이 있어요. Just do it, 이거는 많은 사람들 봤을 거예요. 나이키 신발, 나이키의 유명한 슬로건이에요. 일단 한번 해봐. 그냥 해. 망설이지 말고 지금 당장 해보라는 뜻이에요. Just do it. 미국의 100달러 지폐의 중앙에 큰 얼굴을 보여주고 있는 벤자민 프랭클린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실천이 말보다 낫다라고. 당연하죠. 말만 하는 것보다 실천이 당연히 낫습니다. 100번을 생각하고 100번을 말하는 것보다 한 번의 실천이 더욱 중요한 것입니다. 미국의 그 지폐 속의 인물들 중에서 유일하게 대통령이 아닌 사람이 그 지폐에 올라 있는 사람, 바로 벤자민 프랭클린이에요. 그런데 너무나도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살면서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고 있는 명언이에요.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그죠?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 하고 벤자민 프랭클린이 너무나도 유명한 말인데 거의 300년 전에 한 말입니다. 오늘 하루의 가치가 내일보다 2배의 가치가 있어요. 그러니 내일이라는 그 하루보다 오늘이 내일보다 2배 가치인데 오늘 어떻게 그냥 보내겠습니까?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책을 읽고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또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든다면 그것을 행동으로 옮겨봐야 내 생각이 맞았는지 올바른 방법이었는지 계속 달려나가도 되는 길인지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꼭 가봐야 됩니다. 다른 사람이 가서는 안 돼요. 내가 직접 가봐야 합니다. 무엇이든지 일단 시작을 하고 나면 비로소 동기부여가 되면서 지속하기가 쉬워집니다. 그러니 첫 발을 내딛는 게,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나 운동해야 되는데 건강 생각해서 그리고 하루하루 차일피일 미루는 경우 참 많아요. 운동 당장 시작해보면 됩니다. 그래서 무엇이든 간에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내일로 미루지 말고 지금 당장 하자입니다. 그리고 일단 시작을 하게 되면 그것을 계속하도록 이끌어주는 그 중요한 이유가 힘이 생기게 돼요. 시작을 하게 되면. 내가 움직이기 전에는, 행동하기 전에 머릿속의 생각만으로는 알 수가 없었던 새로운 힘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나 성공을 향한 첫걸음이 그렇게 시작되는 거예요. 그 역사적인 첫걸음이 그렇게 시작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보다 조금 더 성장하기로 마음먹고 최소한 1년 정도만 그 성장에 매달려 봅시다. 그렇게 되면요, 그렇게 시작했던 아무것도 아닌 거였던 것 같은 그 행동이 습관이 됩니다. 그렇죠? 습관이 없던 그 행동을 하게 되면 그게 습관이 돼요. 또 어제보다 오늘이 더욱 잘 달리게 됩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날이 갈수록 더욱 잘 달리게 되는 거예요. 꼭 달리기뿐만이 아니죠. 달린다는 표현을 쓴 거예요. 그러다 보면 그 성장 과정 자체를 즐기게 되고 1년이 지나요. 1년 동안에 많은 업적을 쌓을 수 있어요. 1년이 지날 무렵 되면 자신이 1년 동안에 얼마나 먼 길을 달려왔는지 깨닫게 될 것이에요. 뒤돌아보면 야, 내가 이만큼 성장했구나. 그렇게 달려온 만큼 성장을 한 것입니다. 그렇게 5년, 10년 인생을 살다 보면 그래서 성공의 길로 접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성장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시간이 지나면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다. 인생의 목적을 가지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몸을 움직여야 성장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다 인정합니다. 그래서 어제보다 오늘이 조금 더 성장을 하고 또 오늘보다 내일이 조금 더 나아지는 그런 삶을 살아야만 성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장을 하려면 누구든지 의도적으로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런데 웬만한 사람들이 몸 편하게 살고 싶어서 노력 안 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 우연히 성장을 해요? 그런 사람 없습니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우연히 성장을 어떻게 합니까? 절대 없습니다. 뼈를 깎는 고통이라 그러죠. 많은 사람들이 극히 일부가 성공을, 꼭 성공이라는 것이 꼭 경제적만 얘기하는 건 아니죠. 성공을 하는 사람들의 그 과정, 뼈를 깎는 고통 생각 안 하고 결과만 봅니다. 그런데 그 성공한 사람의 그 과정, 뼈를 깎는 고통, 그 과정, 그거 경험할 수 있어요? 헤쳐나갈 수 있어요? 그럼 대부분의 사람들이 두 손 들어요. 처음부터 엄두를 못 내요. 성장과 성공은 누구를 막론하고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 절대 아닙니다.
좀 더 좋은 삶을 살고 싶으면 스스로 좀 더 움직여야 합니다. 누구든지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습니다. 처음에 조금 시작하면서 만족을 합니까? 그러나 부지런히 뛰다 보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곳까지 가 있는 거예요. 그 높이까지 가 있는 것입니다. 저 또한 사업을 망하고 가난하게 시작을 했지만 오랜 시간 열심히 일을 해왔습니다. 또 여러분들 중에서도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세상에 태어나서 일을 처음 해보는 사람처럼 일하는 거예요. 주변의 시선 의식할 필요 없어요. 또 내가 주인이에요. 내가 사장이 됐어요. 내가 대표가 된 것처럼 일합니다. 인생을 걸고 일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열매를 얻으려면 농부가 봄에 씨 뿌리잖아요. 그렇죠? 저도 텃밭농사 재밌게 합니다. 가을에 열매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무 일도 안 해요. 게으름, 나태, 태만. 열매 얻을 수 있습니까? 당연히 못 얻죠. 봄에 밭을 갈고 씨 뿌리고 거름 주고 열매 그 때 앞에서 일하고 그래서 가을에 열매를 얻는 것 아닙니까? 그렇게 되면 당연히 땀을 흘려야만 되는 것입니다. 나이 이제 많이 드신 분들 말고 한창 활동을 하는 사람들, 특히 젊은 사람들한테는 꼭 행동을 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사람이 생각하는 것을 행동으로 옮겨야 됩니다. 행동으로 옮겨봐야 내가 생각한 게 맞는지 틀린지 어느 길로 가야 되는지 그걸 알게 돼요. 또 그것을 실행에 옮겨야 사람이 성공을 하게 돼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중에서 20대, 30대, 40대 아직 앞날이 창창한 그러한 젊은 분들이 듣고 계신다면 앞으로 기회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저도 사업을 망했다가 30대 중반부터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생각만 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을 행동으로 꼭 옮겨보세요. 그러게 되면 좋은 결과가 분명히 나올 것입니다.